네, 빠르게 하고 항해로 넘어가겠습니다. 네. <laughs> 제가 어제 찬업을 해가지고 조금 늦었어요. 열심히 풀렸네. 자, 애들 좀 내고요. 한 마리 잡았죠. 눈반 주의. 9마리 잡았고. 멀리 생겼네요. 가까이 생겼고. 정예를 좀 찝어도 될 것 같은데요. 네, 파챔 찍고요. 야, 어제 제가 잔업을 좀 해서 잠을 좀 많이 잤네요.
내일이 <laughs> 그리고 보니 크리스마스네. 애들 좀 낼게요. 50마리고 몹은 좋네요. 도관 있고 오케이, 나이스. 변신을 시켜놓고 잡몹을 잡으면서 가는 걸로 할게요. 정예가 없네 근데. 얘들 변신을 시켜놓고 저쪽으로 한번 변신을 시켜놓고 갈게요. 이게 변신하면 게이지를 좀 더 주거든요. 제가 이제 템파밍 할 수 있는 <laughs> 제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황야 이제 템파밍 할 수 있는 빌드를 하나 만들어 봐야 할 것 같아요. 저기 다른 게 너무 안 좋아서. 잠깐만요. 안녕하세요. 변신하고 나면은 가죠. 정예 하나 있고. 아, 정말 안 좋은 정예가 나왔네요. 변신하고 변신을 시켜야 되거든요. 이 변신 조건이 옆에 있어야 되거든요. 지속적인 관심을 보여줘야지 변신이 되는 친구들이라서. 애매하네요. 애매해. 됐고요. 바로 먹을게요. 여기까지, 여기서부터 뒤쪽으로, 뒤쪽에서 앞쪽으로 갈게요. 여기서 아, 생각보다 많이 못 먹었네요. 피통이 크다 이게. 황야는 재미로 하는 거죠. 야마는 재미로. 신단이 하나 나와야 되거든요. 제가 하나 나왔고. 야, 요런 데 나오는 거 또 처음 보네. <laughs> 네, 악몽이 있네요. 쏘고 애들 좀 내고요. 90마리거든요. 얘도 애들 내고. 밑에 걸 끌고 올라올게요. 한 놈만 더 잡아라. 한 놈만. 죽어. 다 죽어. 하나 더 할 수 있다. 눈. 치고.
치유가 필요해.
한 줄 더 주고. 제발 한 번 더.
여기서 <laughs> 잡몹을 잡을게요. 안녕하세요. 좀 전에 좀 잘했죠? <laughs> 내가 봐도 좀 잘했는데. <laughs> 이렇게 하는 겁니다, 여러분. 다 일고로 깬 거야. <laughs> 바닥에, 예. 야만 신스킬 바닥에 불의 고리. 한 번만 더 하면 되겠네요. 100마리 맞춰가지고. 일단 몸이 좀 버텨줘야 돼요, 이게. 제가 패시브 같은 거 다 빼고 했거든요. 거의. 공격 패시브. 몸이 좀 버텨줘야 돼요. 제자리 서가지고. 정예 한 두 마리 이상에서. 도감보다 좋다야. <laughs> 도감보다 많이 밀었는데. 불의 고리 두 개가. 참. 목동도 아니고 소를 몰아야 돼. 한 마리 있을 땐 잘 잡았거든요. 컷. 얘가 개를 소환하는구나. 가죠. 신단 위에 위쪽에 하나 잠깐 있으려나. 여기는 못 버티거든요. 못 버텨가지고 다음 층 넘어가야 돼요. 이쪽에 신단 하나 있어야 되는데 없네요. 다음 층으로 넘어갈게요. 이쪽에서 한번 해볼까? 잘하면 될 것 같은데. 잠깐만, 이 애들이 못 버티거든요. 바닥이 심해가지고. 정해 붙었다. 이쪽에서 한번 해야 되는데 안 좋은 선택 같네요. 잡으면 안 된다. 얘들이 바닥에 뭐 까는데 못 버티거든요. 그래서 갈게요, 그냥 이동. 아, 다행히 짧은 맵. 오케이, 됐네요.
여기서 좀 잡고 정예 하나만 어떻게 하면은 1분 안에 가능하거든요. 여기 망치 내려 찍는 게 거의 디아블로 있는 데미지 중에 제일 세거든요. 소, 돌, 뭐 돌격 말고 망치 찍는 애들 조심하고요. 그냥 바로 터집니다. 하코 할 때 많이 죽어봐가지고 얘가 센 걸 알아요. 91마리, 5, 7, 8, 9마리죠. 여기서 할게요. 조금 좁긴 한데 배신이 바로 왔으면 좋겠네. 환술인가? 쫄만 다 잡으면 정예는 공짜거든요. 5% 딱 맞네요. 딱 맞아요. 이 구슬이 5% 조금 안 주거든요. 아 이거 씨 뭐야. 얘 잡으면 되겠다. 5% 조금 안 주는데 딱 걸렸었나 보네. 먹고 바로 야, 하나만 잡으면 됩니다 이제. 나왔고 잡네요. 1분 컷이라서 능신 끝나기, 이 술잔이 식기 전에, 능신이 끝나기 전에 잡겠습니다. 시원하게. 클리어. <laughs> 아, 네.